어, 저 힘이 좀 세.
최근에 찾은
아,
가만 아무도 성공하지 못한 데프콘을 업고 팔굽혀펴기.
아 그건 안 되죠.
와.
되지 왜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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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봐. 밥이 되지. 어, 등판이 뭐, 어우, 있네.
밥이 몸이 좋다.
괜찮아. 야, 야, 긴장하지 말고. 자, 준비됐어?
네.
자, 가자.
버텨!
자, 어, 잘하네. 어, 잘한다.
밥이 올라야지.
야. 야. 어, 잘하네. 어, 잘한다. 어, 잘하네. 어, 야.
밥이 올라야지.
야. 야.
밥이 올라야지.
자, 야.
아이고.
아, 큰일 났습니다.
어렵죠. 지금 형돈이 되겠다.
나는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 형돈이.
나는 될 것 같은데? 저는 가벼워요.
예, 예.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아니, 어, 되게 힘없네, 얘.
자, 올려.
아니, 아니, 팔십 잘합니다.
완전 약골인데.
팔십.
팔씨름?
예.
팔씨름 우리가 못해요.
아, 무릎 씨름요.
허벅지 씨름.
물으시면 어떻게 하면, 아, 이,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허벅지 씨름. 아니, 아니.
아니, 그것도.
우린 그걸 못 잡아요.
아.
못 잡아.